여러분, 내비는 이제 이걸 쓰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자동차를 타면은 가장 먼저 켜지는 기능이 있죠. 바로 내비게이션입니다. 예전에는 내비게이션이 뭐 없는 차량들도 있었지만 이제는 내비게이션 없는 차량을 찾기가 힘들 정도죠. 그래서 대부분 뭐 이륜차 아니면 자동차 운전자분들도 내비게이션 사용량을 상당히 많이 하시는데 핸드폰 내비게이션을 같이 병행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부분 핸드폰 내비라고 하면 카카오 앱 아니면 티맵을 쓰는데 여러분, 요즘엔 이거보다 더 확실하고 빠른 내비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러 가시죠. 여러분, 요즘에 어떤 내비 앱이 가장 좋은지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네이버 지도 앱을 이용하는 게 요즘에 가장 정확합니다. 네이버 지도 앱을 보면, 자, 이 네이버 앱을 보시면 여기 길찾기 버튼이 있죠. 요거를 눌러 보시면요. 자, 여기 보시면 출발지와 도착지 입력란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출발지는 내가 지금 있는 곳이고 도착지는 내가 지금 가고자 하는 곳이죠. 여기에 내가 가고 싶은 곳을 입력만 하면 됩니다. 서울 경복궁으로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세종에서 경복궁 어떻게 가야 되는지 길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느 방향으로 길을 가고 싶은지도 선택을 빠르게 할 수 있고요. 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이렇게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함에 따라서 내가 가는 방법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다른 앱들보다 요즘에 이 네이버 앱이 정확성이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다른 앱을 쓰시는 것보다 이 네이버 지도 앱을 이용해서 내비를 쓰시는 게 여러분 요즘에 가장 많이 쓰는 트렌드예요. 그래서 안내 시작을 누르시면, 자, 이렇게 내비가 알려주게 됩니다.
찾아보셨나요? 이처럼 예전에는 카카오나 티맵이 뭔가 좋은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그거보다는 네이버 지도 앱을 통한 내비가 훨씬 더 정확하고 빠르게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정보 같은 거, 교통사고 현황, 아니면은 뭐 어떠한 공사, 문제 이런 것들도 내비게이션 네이버 지도 앱 같은 경우가 훨씬 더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예전에는 뭐 다른 내비게이션 많이 사용하셨다면 저는 이제는 네이버 지도 앱에서 내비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카페나 동호회 이런 곳에서도 예전에는 기존의 티맵이나 카카오 앱을 많이 쓰는 경향이 있었으면 이게 뭔가 오류나 뭔가 다른 길을 알려주는 약간 이런 것 때문에 짜증을 많이 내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네이버 지도 앱으로 바꾸신 다음에는 그런 경우가 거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추세로 넘어가는 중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제가 알려드린 네이버 지도 앱으로 이거를 한번 해보시면 아, 훨씬 편리하다구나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가장 빠르고 좋은 내비 앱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